External VOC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위터에서 crawling을 통하여 가져온 데이터들을 통하여서 이와 같은 화면이 구성되었고요. 먼저 보시는 화면은 각 sentence마다의 emotion flow가 나타내져 있고 우측은 날짜별로의 emotion flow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각각 카테고리별 sentiment, 그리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positive와 negative에 대한 flow와 도수분포표, 그리고 이제 sparkline과 어떤 것들이 sentiment가 높고 낮은지에 대한 카테고리와 sub category까지의 구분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sentence마다의 이러한 문장들이 보일 수 있고요. 그 문장들에서 포함되어 있는 단어들이 어떤 것들인지, 그리고 그 단어들의 sentiment score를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코어를 보시면 일단은 이와 같이 각 문장들에 의해서 product, 그리고 product 중에서도 퍼포먼스, 그리고 불만족했다는 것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그럼 그 불만족한 것들이 한 두 번의 카운트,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3의 sentiment score를 가지고 있고, 이와 같은 문장에 대해서는 불만족한 것들이 상당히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퍼포먼스에 관련돼서 특히 performance positive 같은 경우는 급격한 변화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한 situation 같은 경우는 더욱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짜증이 나거나 결점이 있거나 어떠한 결점이 있는지 단어들을 통해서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값을 갖고 있는 것들은 어떠한 문장이었는지, 그리고 어느 날짜에 나왔는지, 그리고 어떤 카테고리 부분, 그리고 카테고리에서 어떠한 스코어를 갖고 있고 불만족과 만족이 어느 정도의 차이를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안 좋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았던 sentence의 sentiment score가 높았던 것은 어떤 것들이 갖고 있는지, 퍼포먼스 중에서도 아주 좋았다라는 게 알 수 있고요. 예, 문장을 보시면 간단하지만 I love double protection이라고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트위터에서 crawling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분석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